안녕하세요, 솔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2000원 랜봉 구매 후기를 가져왔어요. 일단 봉지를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뜯어주고 왔는데요. 이렇게 OPP에 포장이 되어서 왔고 한번 뜯어볼게요. 우선 이렇게 떡메가 있는데 이렇게 출처가 써져 있는 떡메 무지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이렇게 해서 2,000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꼬이님 출처, 방탄요한님 출처, 절정님 출처, 표진님 출처, 슬픈님 출처, 복남님 도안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비글비니님 공동 출처, 한결님 출처, 방탄요한님 출처, 테디님 출처, 비글님 출처, 끈끈님 출처입니다. 이거 저 개별 판매로 구매했었던 게 여기 들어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2,000원 랜봉이었고요. 가격도 너무 싼데 도안들도 다 너무 예뻐서 만족스러운 구매였습니다. 그럼 오늘 후기 여기서 마칠게요.